어, 행정학이 어떤 과목인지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어, 심지어 행정학을 학교에서 전공을 하신, 대학에서 행정학을 전공한 사람들이라 하더라도 행정학이 어떤 과목이야? 행정학이 일반 공무원 사회에서 어떻게 쓰여? 라고 물어봤을 때 거기에 대한 답을 분명하게 제공해주지 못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이거는 뭐 어, 대학에서 행정학을 강의하시는 여러 교수님들의 책임도 어, 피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이렇게 깊이 있거나 분명하게 지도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 학생들이 거기에 대한 이해가 조금 얕다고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렇다고 해서 전혀 모르고서 또 우리가 이 내용들을 준비한다라고 하는 것도 상당히 좀 무리일 수가 있습니다. 어, 뭐 항간에는 뭐, 아, 뭐 공무원 시장에 공무원 하면서 행정학 필요 없어, 뭐 이런 얘기들도 어, 들어서 저를 굉장히 깜짝깜짝 놀라게 많이 하거든요. 자, 그러면 행정학은 어떤 과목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행정학은 행정 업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아이디어를 제공해 줍니다. 그러니까 손에 잡히는 뭔가를 주는 게 아니에요. 어떤 테크닉이나 기술이나 이런 걸 주는 게 아니라 행정학을, 행정을 하는 데 있어서, 행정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아이디어를 제공해 주는 역할들을 담당을 하고요. 두 번째로 공직자로서, 내가 공직에 몸담고 있는 공직자로서 갖춰야 할 나름대로의 어떤 철학이나 윤리 같은 것들을 제공해주는 역할들을 담당을 합니다. 나는 공직자로서 이러이러이러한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돼. 내가 공직자라면 국민들을 위해서 어떻게 어떻게 일을 해야지 라고 하는 어떤 나름대로의 어떤 생각, 이런 것들을 갖게끔 만드는 하나의 밑바탕을 제공해주는 학문이 바로 이 행정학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다음에 세 번째, 국가 운영 전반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국가 운영을 하기 위해서 뭐 조직은 어떻게 구성을 하고, 인사는 어떻게 하며, 또 돈 관리, 재무는 어떻게 운영을 할 것이냐, 또 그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사회의 어떤 문제들을 끄집어내서 그것을 어떻게 해결을 해낼 수 있을 것이냐, 이러한 모든 전반적인 과정들을 하나하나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방법들, 이러한 노하우들을 이제 가르치는 이러한 학문이 바로 이 행정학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국가 운영 전반을 체계적으로 관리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국정관리라고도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국정관리 방법을 가르치는 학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행정학은 대표적인 실용학문이에요. 다시 말해서 실용학문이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그냥 딱 그 배운 상태에서 배운 내용만 가지고 아, 그렇구나 이러고서 끝나는 과목이 아니라는 거죠.
배운 내용을 실생활에 적용을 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 행정 현장에서 적용을 할 수도 있고, 실제 조직을 운영하는 과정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또 뭐 집안 살림을 한다든지 일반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이 행정학에서 배운 지식들이나 행정학에서 배운 논리들은 얼마든지 사용이 가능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실제 생활에 응용이 될 수 있다. 앞으로 우리가 이 행정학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그 행정학의 내용들 자체를 그냥 그 글자에 나와 있는 글자 내용 그대로만 생각을 할 것이 아니라 실제 생활에서 이게 적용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머릿속에 그려가면서 내용을 이해하게 된다면 훨씬 더 깊은 이해를 가질 수 있다.